즉 그것은 오늘날 대중이 선거에 있어서 자기 자신의 의지 아닌 대중의 힘을 이용할 뿐 아니라 자신들의 지식과 의지를 통하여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에서 생기는 것이다. 철학적 사색이 만약 대다수의 개인에게까지 미칠 수 있다면 오늘날과 같은 세계에 있어서도 성과를 올릴 수 있다. 왜냐하면 오늘날의 상황은 다음과 같다. 즉 대부분의 세계 인구는 서구 문화를 충분히 갖추지 못한 채 책을 읽고 쓰고 한다. 그러나 그들은 그 지식과 사상과 행동을 분담한다. 그들은 차츰 새로운 기회를 이용하여 관념과 명확한 판단에까지 도달할 정도로 뚫고 들어갈 수 있다. 따라서 본질적인 진리가 그 깊이를 잃지 않고 될 수 있는 한 단순하게 또 분명하게 이해된다는 사실은 인류의식의 이와 같은 시기를 위해 불가피한 일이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무엇을 실제로 원하는가를 알지 못하고 있다. 선전은 옳고 그른 것을 개의하지 않고 호기심과 위력을 이용하는 생각 없는 또 방비 없는 혼을 붙들고 있다. 오늘날 어쩔 수 없이 진리 자체가 사람들의 귀에 도달하기 위해선 선전이라는 형태를 갖추지 않으면 안 된다. 따라서 적극적인 지성의 중요한 과제는 진리를 단순하게 나타내는 데 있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야만 진리는 본질적으로 타고난 인간 이성의 능력 속에서 어떤 반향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목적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이 반성을 거듭하여 도달할 수 있는 명료성에 의한 단순한 사상인 것이다. 여기에 이 명료성이란 것은 인간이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인간의 체내부의 존재가 활동하는 고장이고 말을 바꾸면 이성이 완전히 눈뜬 지점이다. 이 논문의 첫머리에서 내가 철학은 막다른 골목에 이르렀다고 진술한 견해와는 반대로 나는 오늘날 철학이 인간의 책임을 인간으로서 지도록 하는 여러 가지의 과제에 대하여 여기서 지적하였다고 믿는 바이다. 생각컨대 전체적 지식과는 반대로 철학은 자주적인 사상 능력을 깨우칠 임무를 지니고 있고 동시에 전체주의의 세력이 없애버리려고 애쓰는 개인의 자주성을 깨우칠 임무를 지니고 있다.
철학은 모든 개인이 자기 자신이 될 수 있게끔 깨우쳐 주어야 하고 만약 개인이 그러한 특권을 포기해버린다면 그는 이미 한 인간으로서의 자격도 없다는 것을 개인에게 타일러야 한다. 가장 깊은 책임감에서 우러나오고 이성과 맑은 의지에 의하여 인도된 사상이 실현된다는 사실은 우리의 공통한 미래를 위하여 결정적인 중요성을 가지는 것이다. 철학을 교수 과목으로서 전문적으로 맡아 다루고 있는 우리들은 이와 같은 처지에서 맡겨진 일을 완수하기에는 사뭇 전도요원한 감이 있다. 그렇지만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사소한 일이기는 하나 최고의 선의를 다하고 있는 일을 하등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가볍게 제쳐버릴 수는 없는 것이다.